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노래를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전했습니다. 모세가 가르친 노래는 놀랍게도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32장 44절에서 47절입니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반석이신 하나님, 어리석은 이스라엘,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 드러난 우상의 거짓과 헛됨, 이스라엘을 위한 복수와 회복에 관한 내용의 노래를 모두 가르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노래를 가르치신 이유, 바로 율법에 대한 순종을 위해서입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노래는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잊지 않도록 함으로 순종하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가르쳤던 율법을 이제 요단강 동편에서 다시 말씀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를 세세하게 약속하시며 심지어 노래까지 만들어 전하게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닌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체면을 세우고자 하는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종과 같이 얽매는 일이 아니라 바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생명과 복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이 생명 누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대한 순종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같습니다. 모세가 전한 노래는 순종을 위한 노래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위한 노래입니다. 왜 꼭 하나님께 대한 순종만이 생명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들은 생명이 아닌 죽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생명과 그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믿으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생명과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사모하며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